오늘은 아귀 세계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아귀 많이 들어봤죠? 우리 아구찜을 알지만 아귀 잘 모르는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이게 아귀가 배가 고파서 항상 굶주리며 허들기는 귀신을 보고 아귀라 그러는데, 모든 귀신 세계를 통틀어서 아귀라 그래요. 그 아귀는 행복한 삶을 살고 있을까요? 아니면 괴로운 삶을 살고 있을까요? 항상 배고프고 목마르고 굶주리고 추위에 떨고 광야에서 헤매고 다니고 뭐 그렇다고 합니다. 항상 불안한 삶을 살고 있죠. 먹을 것이 없어가지고 사람이 토한 거, 흘린 거, 배설한 거, 그런 거 위주로 먹는다고 합니다. 또 내지는 <clears throat> 죽은 사체, 그냥 버려진 사체지. 그것도 목구멍이 너무 작아서 못 먹으니까 몽둥이로 다져서 내지는 갈아서 즙을 만들어서 조금씩 조금씩 먹는다고 합니다. 왜? 부처님께서 그렇게 표현해놨어요. 아귀는 입이 큰 배만 하고 목구멍은 바늘만 하고 배는 산만 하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막 입으로 들어가는 건 많은데 넘어가는 건 없어. 너무 배가 고파요. 그리고 목이 항상 마른데 물을 먹어도 배 안에 불이 있어서 물도 독약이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렇게 이제 표현되어져 있는데, 통상 아귀 일하면 너무 좀 동떨어진 세계 같다는 생각이 들고, 아귀라면 잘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냥 배고픈 귀신, 배고파 죽은 귀신 뭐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건 아니고 모든 귀신 세계를 아귀라 그래요. 우리 근처에 귀신들 정말 많아요. 그 귀신을 보는 사람들은 그냥 수시로 봐요. 장례식장 가면 제일 많고, 결혼식장에 많고, 백화점에 많고, 마트에 많고, 클럽 가도 많고, 술집 가면 더 많고. 귀신이 빠글빠글해요. 왜? 죽은 사람 숫자가 사람만큼 많으니까 그만큼 귀신이 많은 거예요. 그 왜 다 귀신이 되냐? 좋은 데로 못 가면 귀신 세계에 들어가겠죠. 이제 <clears throat> 사람이 죽으면 6가지 세계로 흩어진다 그랬죠. 그 중에 한 개가 귀신 세계인데, 귀신 세계가 상당히 좀 다양해요. 인간 근처에 사는 귀신 세계도 있지만 인간과 완전히 동떨어진 귀신 세계도 있어요. 인간이 모르는 귀신 세계지.
우리 주위에 나타나는 귀신들은 귀엽지. 예, 이런 거는 무서운 것도 아니에요. 귀신이 조금 사람에게 행패를 부리면 뭐라 그래요? 사람들이 악귀다 그러고 영화도 만들고 악귀 너도 막 드라마도 나오고 <clears throat> 악한 귀신이 악귀예요. 선한 귀신은 선귀인가? 뭐 그런 거 없어요. 물론 이제 옛날에 그런 이야기들 많이 있었어요. 수호령이라 해가지고 조상들이 말하자면 영혼을 정화하고 난 뒤에 자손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와 있는 그런 귀신들이 있다 이라는데, 그거는 뭐 <clears throat> 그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고, 조상들이 뭐 와 있는 경우가 있어요, 실제로. 예전에 이런 일이 있었어. 우리 신도 중에 한 분인데 제사를 지내는데 애가 6살 뭐 5살 뭐 요 정도밖에 안 됐어요. 말 이제 겨우 하고 뭐. 저녁 11시에 제사 지내는데 할아버지 할머니 오시는데 문을 왜 닫아놨냐? 문을 열어놔래. 그 애들이 뭐 안 와. 그 자꾸 문 열어놔 그래서 문 열어놓으니까 그러면서 이제 왜 저렇게 뭐 할아버지 할머니 오셨는데 뭐가 어떻고 저떻고 하면서 이제 이야기를 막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애한테 야, 너 할아버지가 보이냐? 보인대. 그래서 섬찟하지. 돌아가시면 귀신이라 무서워요. 사람들이 그렇게 인식해. 살아있을 때는 내 부모고 내 자식인데 그게 귀신으로 나타나서 히히 하고 나타나면 무섭다니까. 근데 귀신이 왜 무섭게 보이냐니까 죽었을 때 모습으로 나타나서 무섭게 보여요. 죽었을 때 모습은 사고 나거나 아프거나 어디가 잘리거나 뭐 여러 가지 형태로 죽으니까 그 모습이 무서운 거지. 그래서 그 할아버지가 왔다, 밥을 드신다, 이제 뭐 절을 하고 뭐 그러니까 이제 할아버지가 맛있게 드시고 이제 가신다, 뭐 이걸 다 본대. <clears throat> 그 걱정을 하더라고, 내보고. 그래서 걱정할 거 없어요. 애기들은 7살까지 귀신을 보는 애들이 있어요. 전생을 기억하는 애들도 있고. 그러니까 7세가 지나면 괜찮아요. 다 없어져. 잊어버려. 그리고 또 다 껴버려. 그래서 걱정하지 마라 한 적도 있어요. 그리고 귀신 중에 또 아주 이상한 귀신도 있어요. 내 이제 제자한테 의뢰가 들어온 건인데, 걔도 지금은 스님인데 그때는 스님이 아니고 일반 이제 수행하는 처사였어요. 근데 얘가 치료 능력이 있고 막 이러니까 사람들한테 다니면서 이제 치료도 해주고 이랬는데, 어느 날 뭐 의뢰가 들어왔는데 찾아가니까 <clears throat> 꿈을 꾸는데 꿈에 자꾸 귀신이 나타나는데 눈을 뜨면 그 귀신이 보인대. 꿈에 나타나서 눈을 뜨고 잠을 깨서 눈을 뜨면 귀신이 보이는데 어렴풋이 검은 형태로 보인대. 또렷하게 보이는 게. 근데 이 여자거든. 그 사람은 꿈꾼 사람 여잔데 자기 목을 막 만지는 거야. 더듬는 거야. 만지고 쓰다듬고 막 그 한마디로 귀신이 성추행하는 거지. 근데 더 황당한 게 뭐냐. 만진 자리가 멍이 드는 거야 다. 너무 아프고 너무 괴로운 거야. 너무 무섭고. 그래서 내보고 아이고 스님이 이거 제가 할 게 아니고 스님이 어떻게 처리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내가 그때는 하동에서 토굴에서 수행하고 있을 때라 서울이었거든. 서울까지 내가 뭐 그것 때문에 내가 올라갈, 자기가 내려오면 몰라도 내가 올라갈 그건 아니잖아. 내가 무슨 출장 서비스 하는 사람은 아니거든. 그래서 야, 네가 해. 네 충분히 할 수 있어. 네가 치료할 수 있어. 아우 스님 제가 어떻게 합니까? 내가 가르쳐 줄게. 그래서 귀신 이제 제거하고 떼는 제령하는 법을 가르쳐 줬어요. 그래서 그 귀신을 제령을 하니까 그런 증상이 싹 사라졌죠. 네. 근데 그렇게 다가오는 귀신들도 있어요. <clears throat> 귀신이 생각보다 많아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무속인, 무당이라 그러죠. 무속인들한테는 다 귀신이 붙어 있잖아. 자기들은 뭐 장군이 붙어 있다, 뭐 선녀가 붙어 있다, 동자가 있다, 막 그러면서 이보통령이라 그러거든. 그 귀신이 이야기를 해줘. 그럼 그대로 이야기하는 거야. 손님이 오면. 이제 그걸 전송기라 그래요. 전송기. 그러니까 이게 <clears throat> 귀신이 이제 되기 전에 사람으로 있을 때 파당이라면 당파, 뭔가 당을 만들고 뭔가 파를 만들고 뭔가 뭐 집단을 만들어서 자기 주장을 내세우고 또 그걸로 인해서 논쟁을 하고 그런 사람들이 죽으면 <clears throat> 그 죄가 엉어러져서 귀신세계에 들어가는데 그런 사람들이 사람을 따라다니면서 이 점사를 이야기하고 미래를 이야기하고 뭐 이런 걸 해주는다고 해요. 그리고 그걸 뭐 전송기라 그래요.
그 귀신의 종류가 많아요. 이게 이제 내가 보고 있는 게 능엄경인데, 능엄경에는 자세한 이런 내용들이 나와요. 이 귀신 세계가 아주 많아요. 여기만 나오는 게 아니고 정법념처경이라는 경에는 더 많이 나와요. 엄청나게 상세하게 자세하게 나오는데, 여기에 간단하게 <clears throat> 귀신의 종류를 제가 이제 이야기해 드릴게요. 중생들이 계율을 그르다 하여 지키지 아니하거나 보살계를 범하였거나 부처님의 열반을 헐뜯었거나 그 밖에 여러 가지 업보로 오랜 세월 동안 불에 타는 과보를 받다가 그 뒤에 다시 죄가 끝나면 모든 귀신의 형체를 받느니라, 이렇게 돼 있어요. 만약 본래 업인에서 물질을 탐하여 죄가 된 이러한 사람은 죄가 끝나면 물질을 만나 형체를 이룬다. 그 이름이 괴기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런 이야기 있죠. 옛날에 저주의 블루 다이아몬드, 그 블루 다이아 엄청 큰 수십 카렛짜리, 100카렛짜리인가 200카렛짜리 다이아인데, 아주 이쁜 다이아인데, 그 다이아를 지니고 있는 사람은 다 죽거나 큰 병에 걸리거나 사고가 나거나 문제가 생기는 거야. 그래서 그 다이아를 가진 사람들이 다 그래 되는 바람에 이 다이아가 결국 돌고 돌다가 박물관으로 갔어. 소장할 사람이 없어서 기증했더라고. 이게 뭐냐니까, 물질을 만나 형체를 이룬 괴기라는 거예요. 괴기. 그리고 왜 이런 이야기 있잖아. 무슨 어디서 집에 물건이 잘못 들어오면, 어디서 누가 물건을 줬는데 그 아이 좋아가지고 반다지나 내지는 장이나 이쁜 거 오래된 거 이런 거 거울이나 예쁜 게 있어가지고 줬다 칩시다. 이뻐 집에서 갖고 와서 그날부터 이상히 몸이 아픈 거야. 이상히 몸이 아프고 가위에 눌리고 그러거든. 그게 왜 그러냐니까 이 괴기가 있어서 그래. 물건에 붙어 있어. <clears throat> 그리고 귀중하거나 아주 뜻깊은 물건에 주로 많이 붙어 있지. 비싸거나 소중한 물건에. 왜? 살아있을 때 이 사람이 그 물건에 대한 집착이 크기 때문에. 그래서 돌아가신 분 물건을 이렇게 부모 물건이거나 그런 몰라도 친구 거나 지인이거나 누가 돌아가시고 버리기도 아깝고 해서 다 나눠 가진다 해서 잘못 나눠 가지면 이렇게 되는 수가 있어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정체 모르는 물건은 안 지니는 게 좋아요.
그리고 여색을 탐하여. 여색을 탐한다는 것은 그러니까 남자가 여자를 좋아하고 색을 좋아하고 여자가 남자를 좋아하고 색을 좋아하고 똑같은 거예요. 탐하여 죄가 된 그러한 사람은 죄가 끝나면 바람을 만나. 우리 바람 피운다 할 때 그 바람인가 보다. 그죠? 바람을 만나 형체를 이루라니 그 이름이 발귀. 발귀. 이름도 조금 미묘하네. 그죠? <clears throat> 발귀가 되는 거야. 이게 일종의 왜 우리가 그러잖아요. 새끼. 새끼라는 말 많이 쓰는데 이 발귀예요. 이런 귀신들은 아까 이야기했잖아요. 그런 사람한테 붙어가지고 그런 짓도 하고 그래요. 특히 이제 저 술집 같은 데 가면 많겠죠. 미혹을 탐하여 죄가 된 <clears throat> 그러한 사람은 죄가 끝나면 짐승을 만나 형체를 이루나니 그 이름이 맥이고, 이 어리석은 사람들이 대부분 이렇게 돼요. 어디에 이제 홀리는 거지. 미혹함에, 아름다운 곳에 홀린다 이런 뜻인데, 미혹. 맥이고 원한을 탐하여 죄가 된 그러한 사람은 죄가 끝나면 만나면 뭐가 될까요? 곤충이 된대. 곤충. 곤충을 만나서 형체를 이루어. 곤충이 되는 건 아니고 곤충한테 붙는 귀신이 되는 거지. 곤충한테도 그럼 귀신이 붙어 있다는 소리인데. 그죠? 그 이름이 고독귀다. 기억을 탐하다가 죄가 된 그러한 사람은 죄가 끝나면 쇠퇴한 수를 만나 형체를 이루라니 그 이름이 여귀이고, 그만함을 탐하다가 죄가 된 그러한 사람은 죄가 끝나면 규를 만나 형체를 이루라니 그 이름이 아귀이며, 여기 이제 아귀가 나오네요. 아귀. 이 그만함을 이게 탐하다가 형체를 이루면 이제 아귀나. 거짓말을 탐하다가 죄가 된 그런 사람은 그윽한 어둠을 만나 형체를 이루나니 그 이름이 염귀고, 밝음을 탐하다가 죄가 된 그러한 사람은 정령을 만나 형체를 이루는 이름이 망량귀다. 정령 알죠? 바람의 정령, 나무의 정령, 돌의 정령, 산의 정령, 물의 정령, 망량귀이다 라고 돼 있어요. 다 귀신이에요, 귀신. 귀신의 종류가 좀 다양하죠. 우리가 알고 있는 그냥 일반적인 전설의 고향에 나오는 뭐 하얀 소복 입은 것만 귀신이 아니에요. 요즘은 귀신들은 뭐 있잖아요. 옛날에 저승사자는 뭐 갓 쓰고 뭐 도포 입고 뭐 이렇게 나타나는데, 요즘 드라마 봐봐요. 저승사자도 양복 입고 나타나잖아. 시대에 따라 틀려요. 시대에 따라 나타나는 귀신들의 모습도 다 달라요. 귀신이 어떤 귀신은 재밌는 귀신도 있어요.
가끔 뭐 잘은 없는데 그 귀신들 믿으면 안 돼요. 거짓말 정말 잘해요. 그래서 무속인들이 하는 이야기도 귀신이 하는 이야기잖아. 그래서 잘못된 정보들이 많고 전 그 정보에 대한 책임도 안 지죠. 다 믿으면 안 돼요.